용성의 발전을 갈망하라. 정원 지음 17장 오직 예수뿐입니다. 오늘날 각박한 현실의 삶 속에서 지치고 피곤한 사람들은 신선한 감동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제공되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사랑, 그리움, 용서에 대한 이야기, 가족, 하나됨, 화해의 이야기, 절망에서 힘을 얻은 이야기. 사람들은 그러한 이야기들을 읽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공감하며 감격하고 힘을 얻기도 합니다. 총탄이 빗발치는 전쟁터에서 뛰쳐나가 전우를 업고 달리는 전우의 고통과 실망 속에서 인생을 포기하려다가 아주 작은 사건을 통하여 다시 힘을 얻고 일어선 이야기, 평생을 기다리고 그리워했던 흩어져 있었던 가족들의 눈물 어린 상봉의 장면, 정말로 비극적인 조건 속에서 놀라운 정신력으로 이를 극복하고 결국은 귀한 열매를 성취하는 인간 승리의 이야기, 미움과 반목을 거듭하다가 어떤 고통의 순간을 계기로 화해와 용서를 경험하게 된 가정의 이야기 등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들은 분명히 감동적입니다. 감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이야기를 읽으면서 가슴이 뭉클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기도 하고 사랑의 가치에 대해서, 살아있는 기쁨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한 감동적인 이야기에 예수님과 복음이 들어있지 않으면 그것은 우리의 겉사람을 자극하고 흥분시키는 것에 그칠 뿐 우리의 영원한 생명에는 아무런 영향을, 변화를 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바벨탑과 같은 것입니다. 바벨탑은 사람의 노력으로 하늘까지 쌓아 올린 탑입니다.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감동하며 우와, 우리의 능력은 얼마나 대단한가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바벨탑은 결코 하늘에 닿을 수 없었으며 결국 그것은 파멸의 결과를 낳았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지켜야 합니다. 그것은 사람에게서 나온 것은 하늘까지 닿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에게서 나온 것은 인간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합니다. 일시적인 감동이나 충격을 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사람의 영혼을 변화시키거나 새롭게 할 수는 없습니다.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에 중독이 된 사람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찾아 헤매며 자신도 그렇게 따뜻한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구원이 아니며 성숙도 아니며 하늘에 닿고 하늘에 오르려고 하지만 오를 수 없는 하나의 바벨탑을 쌓고 있는 것뿐입니다. 결국에는 파멸에 이르는 하나의 바벨탑을 말입니다. 구원은 사랑이 아닙니다. 구원은 따뜻함이 아닙니다. 구원은 감동이 아닙니다. 구원은 용서가 아닙니다. 그것을 찾아다니는 이들은 결코 진정한 진리에 이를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자유입니다. 예수님은 용서입니다. 예수님 안에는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감동을 찾지 않으며 사랑을, 따뜻함을 찾지 않으며 오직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것은 하늘로 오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땅에서는 하늘로 오를 수 없으며 오직 하늘에서 하늘을 향한 구원의 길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감정은 영이 아닙니다. 헤어진 연인으로 인하여 가슴이 찢어지는 젊은이들, 그들은 아픈 마음으로 시를 쓰고 소설을 씁니다. 감정은 달콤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구원이 아닙니다. 그 감정이 채워져도 그의 영혼은 곤고합니다. 예수님의 영으로 채워지지 않은 사람은 일생 동안 신기루를 쫓으며 영혼의 무지 속에서 어둠 속에서 방황하면서 헛된 바벨탑을 쌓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예수님이 없는 많은 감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마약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찾아 방황합니다. 이 땅에는 예수님이 없는 많은 즐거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사랑이 있고 연애가 있으며 행복이 있고 성공이 있으며 예수님이 없는 단란하고 행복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바벨탑이며 결코 구원과 생명에 이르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행복을 찾지 않으며 우리는 사랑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찾지 않으며 감격을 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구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사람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아름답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영으로 사로잡힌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우리는 기쁘나 슬프나 오직 예수님을 찾습니다. 우리는 즐거우나 괴로우나 오직 예수님을 구합니다. 가난해도 부유해도 우리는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사람들이 칭찬하든 욕하든 우리는 오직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즐거움을 찾고 행복을 구하며 감격을 구하고 사랑을 구하지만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알기 원하며 오직 그분께 소유되기 원합니다. 사람의 사랑에는 독이 있으며 사람의 따뜻함에는 어둠이 있으나 예수님의 사랑은 생명이 있고 예수님의 따뜻함은 참된 빛을 줍니다. 사람의 사랑은 잠시 신기루의 몽상 속에 사람을 거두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한 생명과 참된 해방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어느 할아버지에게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세요? 할아버지는 하나님이 보이나요? 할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얘야, 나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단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사람은 오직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길을 걸어도 하늘을 보아도 그는 오직 예수님만이 보입니다. 음악을 들어도 소리를 들어도 그는 오직 예수님만이 들립니다. 말할 때 그는 예수님을 말해내고 침묵할 때 그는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깨어있을 때 그는 예수님과 함께 걷고 잠이 들면 꿈속에서 예수님에게 경배합니다. 누군가 그에게 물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지요? 그 방법이 뭔가요? 그는 아마 대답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들을 수가 있지요? 이 우주 안에 가득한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곳도 있나요? 물고기가 물이 없는 곳에서 살 수 없듯이 그에게 예수님 없는 삶이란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음의 생각이 예수님으로 가득할 때, 모든 의식과 관심이 온통 예수님으로 채워져 있을 때 우리는 진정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한 사람은 이 세상에 있는 많은 허황된 사랑을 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 안에 있는 남아있는 모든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주님에 속한 생명의 사람이 되어 하늘에 이르는 유일한 생명의 길을 걸으며 그분을 먹고 마시고 그분의 생명을 나누어 주는 생명의 통로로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